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육학번 수시 덕성여대 합격한 정은진입니다. 이날 안경이 나왔고 제시어는 놀람이었어요. 그리고 약간 어, 쉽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풀이에선 좀 어려웠습니다. 처음에 이제 바로 떠오른 게 약간 안경이 깨지거나 애들이 다 흔하게 할 법한 요소가 떠올라서 거기서 더 파고들어야 된다 생각해서 안경을 통해 보는 놀라운 상황을 생각해내서 이제 나비를 활용해서 탄생의 놀라움을 그려냈습니다. 일단 안경은 그 인공물이다 보니까 형태를 진짜 많이 신경 썼고, 그리고 제시물에 나왔던 그 사진 그대로를 진짜 그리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. 안경 알이 두 개인데 굳이 두 개를 다 그릴 필요는 없으니까 그냥 하나를 엄청 크게 클로즈업해서 더 주제부가 크게 잘 들어오게 표현을 했고요. 안경테가 검해서 그 프레임 역할이 강하다 보니까 그 속에 나비를 더 극대화해서 잘 보여준 것 같습니다. 사실 그림에선 티가 잘 안 나는데 약간 나비가 처음 누에에서 이제 나오게 되면, 누에고치에서 나오게 되면 그 날개가 살짝 쭈글쭈글하고 젖어있는 모습인데 그거를 좀 표현하려고 되게 반짝반짝거리고 그 실루엣을 좀 쭈글쭈글하게 했던 것 같아요. 나비 테 부분은 그 진한 부분은 이제 육 비나 사 비로 그냥 진하게 빨리빨리 눌러버렸고요. 날개 안쪽 면은 이제 좀 부드럽게 표현해야 돼서 이 비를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. 누에고치에서는 이제 안쪽은 그냥 어둡게 사 비로 빨리빨리 눌렀고, 그리고 같이 덩어리를 잡아가면서 어둠 깔고 밝음 쪽에서는 이제 에이치비나 이에이치를 쓰면서 좀 더 단단하게 밀도를 올렸어요. 유리 쪽은 이제 그래도 안에 내용이 더 잘 보여야 되니까 유리 묘사를 최대한 간결하게 그냥 빛이 반사된다 정도만 표현했고, 그 안경 속에 굴절을 표현하기 위해서 나비 날개를 좀 이렇게 휘게 했어요.
배경 쪽에서는 주제부랑 대비를 주기 위해서 다 닫혀있고 아직 탄생하지 못한 누에고치 상태로 남겨놓은 애들을 이제 그려줬고요. 그리고 약간 틈 사이로 바라보는 관찰자 시점을 신경 써서 약간 신비로운 느낌을 내려고 외곽을 누르고 점점 풀어서 안쪽에 포커싱을 잡았습니다. 근데 저도 처음엔 정말 도저히 생각이 안 나서 막 이상한 생각을 다 했었는데요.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좀 별로였던 게, 저도 안경을 깨지는 거 물론 생각했었는데 한 단계 더 가서 약간 시력 검사? 막 이런 것도 생각을 했었어요. 그 안경이 안 보일 때 맞추면 딱 보이면 놀라우니까. 근데 그거를 이제 정제된 그림으로 표현하기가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서 거기서 또 파고들어서 계속 생각하다 보니까 갑자기 문득 딱 떠올랐어요. 수업하면서 계속 보고 들은 게 있으니까 그거를 계속 상기하면서 밤에 집에 가면서 리마인드하고 또 그거에 관련된 다큐나 이런 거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. 액체를 일부러 놀랐을 때 약간 만화 이모티콘 있잖아요. 이렇게 되게 왕관처럼 생긴 모양을 액체로 이제 표현하려 했고, 그로 인해서 더 놀람이 극대화되면서 안경에 시선이 쏠리게 묘사를 때려 넣었던 것 같아요. 어, 사실 안 넣어도 되는데 이것까지 그릴 줄 안다, 이거를 보여주고 싶어서 일부러 손을 넣었던 것 같아요. 딱히 막 어렵다 이건 없었는데 그냥 구도 짜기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최대한 눈에 잘 띄어야 되고 스쳐 지나가는 그 시험장에서 내 그림이 한눈에 꽂혀야 된다, 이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구도 짜고 스케치 뜨는데 한, 한 시간 걸렸던 것 같아요. 기출문제를 풀어봤었는데 덕성여대가 놀람이라고 주제를 또 한 번 더 낸 적이 있어서 그래서 그냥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해봐가지고 그때 선생님께서 많은 팁을 주셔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. 제가 사실 덕성에 대해 그 덕성 기초 소양을 감을 좀 못 잡고 있었는데 선생님께서 마지막 날에 절대 남들과 똑같은 생각을 하지 말아라. 무조건 한 단계 더 파고들어라 라고 해주셨고, 그리고 내가 잘 그리는, 내가 특히 묘사를 잘 하는 거 그냥 극대화해서 다 때려 넣을 수 있는 거 넣어라 하셔서 제가 액체류나 되게 반짝반짝거리는 걸 잘 그려서 일부러 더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정말 계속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간 좋은 결과 있을 거니까 꾸준히 노력하면서 낙담하지 말고 해냈으면 좋겠습니다.